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인적소득공제 중 기본공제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양가족으로 공제받을 수 있으려면 나이요건, 생계요건, 소득요건인데 소득요건 판단하는 게 제일 힘들거든요. 이 소득요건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도록 할게요. 소득요건 판단할 때 소득금액 합계액이 100만원 이하여야 돼요. 근데 이 소득금액은 종합소득금액과 퇴직소득, 양도소득금액을 합한 금액을 말하는 거고, 이 종합소득금액이나 퇴직소득금액, 양도소득금액 할 때 비과세소득하고 분리과세소득은 제외예요. 그리고 그 말은 비과세소득이나 분리과세소득이 있으면은 걔는 100만 원이 넘더라도 소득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소득요건이 충족돼서 기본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 사례가 뭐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자소득하고 배당소득, 이거를 두 개를 합쳐서 금융소득이라고 하거든요. 금융소득 같은 경우는 2천만 원 이하인 경우는 분리과세가 가능해요. 얘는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소득금액이 0원인 거예요. 따라서 이자소득과 배당소득만 있는 사람들은 이자소득과 배당소득 중 2천만 원 이하로 있는 사람들은 기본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사업소득이 있으신 분 중에서 사업소득이 결손이 발생한 경우, 그러니까 총 매출액에서 비용을 뺀 순이익이 결손이 발생했다. 이런 사람들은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가 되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런 분들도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주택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하로 분리과세를 선택한 경우, 주택임대소득이 2천만 원 이하일 경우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데, 만약에 분리과세로 선택했을 때는 얘는 소득금액 판단할 때 제외가 되기 때문에 얘는 기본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종합과세를 선택했을 때는 이분은 기본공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분리과세로 선택해서 신고할 때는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근로소득, 일용근로소득만 있는 경우는 얘는 분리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기본공제가 가능해요. 그 다음 육아휴직급여하고 출산 전 휴가급여, 얘도 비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 있는 부양가족이 있다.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실업급여 소득만 있는 경우 얘도 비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이것만 있는 부양가족이 있으면은, 실업급여만 있는 부양가족이 있으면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연금소득 볼게요. 공적연금액 516만원, 사적연금액 1200만원 이하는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그럼 내가 분리과세를 선택했다면 얘는 부양가족에서 소득요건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기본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기타 소득 볼게요. 복권 당첨소득, 얘도 분리과세이기 때문에 이 소득만 있다고 하면 부양가족으로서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또 기타 소득 금액이 300만원 이하로 분리과세를 선택한 경우, 얘도 300만원 이하일 경우는 분리과세와 종합과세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 내가 만약 분리과세를 선택했을 때는 소득금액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퇴직소득 볼게요. 퇴직금이 100만원 이하인 경우, 물론 퇴직금이 100만원 이하인 경우는 근로기간이 짧겠죠. 대부분은 오래 근무했으면 퇴직소득이 100만원을 초과할 건데, 만약에 퇴직금이 100만원 이하인 경우인 부양가족이 있다고 하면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양도소득 볼게요. 양도소득, 양도세가 비과세 대상인 경우, 내가 부동산을 양도했는데 이게 비과세 대상이에요. 다른 소득이 없다고 하면은 이 비과세 대상은 소득금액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부양가족이 여기에 해당하는 분이 있으면 기본공제가 가능합니다. 따라서 지금 기본공제가 가능한 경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 요것도 잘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사례 볼게요. 이거는 기본공제에 대한 사례입니다. 결혼식은 안 하고 혼인신고만 한 경우, 자, 우리가 기본공제를 판단할 때는 법률상 관계, 혼인관계가 있어야만 공제가 가능해요. 근데 여기는 결혼식은 안 하고 혼인신고, 법률상 신고로는 돼 있는 거잖아요. 따라서 이분은 공제가 가능해요. 기본공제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결혼식은 했지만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자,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는 법률상 혼인관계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공제가 불가능합니다. 부부가 이혼한 경우, 부부가 이혼했으면 12월 31일 기준으로 보면은 배우자가 내 옆에 없는 거죠. 그럼 공제가 불가능한 거예요. 부양하던 부모님이 사망한 경우, 사망한 경우는 판단을 사망하기 전날로 판단해요. 그럼 전날에는 계셨던 거잖아요. 따라서 사망했을 때는, 올해 부모님 사망했을 때는 공제가 가능해요. 그래서 쉽게 올해 부모님이 사망했다, 그럼 기본 공제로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 20세 아들이 군입대한 경우, 자, 부양가족에서 나이 요건에서 만 20세 이하까지는 부양가족이 가능하다겠죠. 근데 이 사람이 군입대를 했어요. 그러면 얘는 일찍 퇴거한 걸로 보기 때문에 나이 요건을 충족했다면 공제가 가능한 겁니다. 친어머니와 계모를 부양하는 경우 모두 공제 가능합니다. 이혼한 부부의 자녀가 있는 경우, 그럼 자녀를 누가 기본공제 받을 수 있느냐? 미성년자인 자녀를 실질적으로 부양하고 있는 자가, 그게 아버지가 됐든 어머니가 됐든 둘 중에 하나가 공제가 가능합니다. 만약 이거를 두 명 다 어머니와 아버지가 다 공제를 받았다, 그러시면 안 돼요. 실제로 부양하고 있는 자가 한 분만 받으셔야 됩니다. 자녀 학업 등을 위해 외국의 배우자나 자녀가 있는 경우 이것도 공제가 가능합니다.
직계존속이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 나이 요건을 충족했지만 직계존속이 해외에 거주하고 있다면은 요거는 주거 형편상 별거로 볼 수 없기 때문에 공제가 불가능합니다.